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법 변호사이고 캐나다 공인이민 컨설턴트인 조영숙입니다. 오늘은 신박한 J님의 TRP 신청기 세 번째입니다. J님은 소프트웨어 개발 엔지니어이신데 캐나다 대기업으로부터 쟙오퍼를 받았지만 이 년 전 음주운전 기록이 있어서 티알피를 신청하고 싶어 하십니다. 처음에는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을 했지만 J님이 보내주신 이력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뛰어난 것이었고, 음주운전 기록이 생긴 배경도 잘 정리해서 어필하면 이민심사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더욱이 결과에 연연하지 않겠다는 쿨한 J님의 태도에 홀딱 넘어가서 저는 또 TRP 사건을 맡기로 결정하고 준비 작업에 들어갔습니다. J님이 캐나다 대기업으로부터 받은 쟙오퍼는 직위가 대체 불가능한 정도는 아니었고, 또 잠정적으로 중단된 상태여서 캐나다에 가져올 막대한 경제적 이익이 있다고 주장을 하기에는 좀 부족했어요. 대신에 저는 J님이 가진 특허권과 신기술 개발에 대한 열망에 초점을 맞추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J님 정도의 기술과 잠재력을 가진 인력을 입국을 불허하게 되면 캐나다는 장래 큰 경제적 이익을 놓치게 될 것이다 라는 게 제 포인트였죠. 이 사건에서는 J님의 특허 기술을 이민심사관에게 잘 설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. 그래서 저는 J님께 본인의 기술에 대해서 일반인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요. J님은 에이포 용지 다섯 장으로 길게 설명을 해오셨는데 온갖 기술적 용어들만 나열되어 있었어요. 이민심사관들이 그 영역에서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J님의 요약본을 그대로 제출하면 이해할 턱이 없었죠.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정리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먼저 J님이 보내오신 요약본과 J님이 창업하신 회사의 웹사이트의 기술과 제품 설명을 여러 번 읽어보았어요. 그리고는 요약본에 나와 있는 전문 용어들을 구글 검색을 해서 관련 기사들이나 동종업계 회사들의 내용들도 검토를 해보았더니 J님 기술이 뭘 하겠다는 건지 기본 개념이 좀 생기더라고요.
이 기술을 아주 간단히 정리하면 세계적 기업인 오라클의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는 원천 디비를 복제하는 방식을 획기적이고 효율적으로 개선하는 기술이에요. 이해가 되시나요? 사실 저도 기술 내용은 전혀 이해를 못해요. 다만 제가 할 일은 이 기술의 가치가 아주 뛰어나다는 것을 이민심사관에게 설득하는 것이죠. 그래서 제이님의 요약본을 기본으로 하고 제가 이해한 내용을 추가를 해서 논리적으로 재정리를 해주었어요. 자, 첫 번째, 비전문가 수준에 맞춰서 설명한 제이님 기술의 기본 개념. 자, 두 번째, 이 기술이 기존 방식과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. 세 번째, 이 기술을 사용하면 어떤 이점이 있는지. 그리고 네 번째, 시장 규모와 이 기술의 잠정적 시장 가치. 이렇게 정리한 내용을 제이님께 확인을 해달라고 보내드렸더니 아주 깜짝 놀라시고 아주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TRP 신청의 첫 번째 요건에 대한 준비를 마쳤습니다. TRP 신청의 두 번째 요건은 입국을 허가하더라도 캐나다 사회의 안전에 해가 되지 않을 것인데, 이 요건에 관해서 제가 준비한 내용과 진행 과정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내용 궁금하시면 다음 영상 놓치지 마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, 공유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All I want, all I want, me and you, and you. Been so long, oh, been so long.